예, 서울 강북을 국회의원 한민수입니다. 김영섭 대표님, 오전에 우리 정보보호실장도 말씀하셨는데 그 원격 상담 서비스에 이제 외부 업체에서 의심 정황 한 종이 발견됐어요. 근데 그 날짜가 언론 보도는 7월 9일이었습니다. 그건 아니라면서 얘기한 게 7월 22일이라고 했습니다. 기억나시죠?
네.
그러면은 전 이것도 문제라고 봅니다. 7월 22일이라고 하더라도 KT가 키사에 침해 정황 사고 신고한 게 며칠입니까? 9월 18일이죠.
네.
자정 가까이입니다. 23시 57분. 그러면 근 두 달 동안이 지난 거 아닙니까? 그 기간에 뭘 했습니까? 이때라도 바로 조치를 했어야지요. 또 하나, 그러면 7월 22일이라고 말씀하신 걸 그걸 그냥 10분 감안해서 받아들인다 하더라도 서버 이런 식의 문제가 있었는데 왜 폐기를 합니까? 이런 상황에서도 서버 폐기하지 않아야 되는 거 아닙니까? 왜 그런 결정을 하셨어요?
서버 폐기를 <clears throat> 신중히 생각하고 하지 않았어야 되는데, 그때 서버 폐기를 정보보안실에서 사업부하고 협의해가지고 결정한 걸로 기억합니다.
예. 아니, 저는 이게 보안의식이 없는 거고 결과적으로 우리 국민들 보시기에 이게 뭔가 숨기려고 한 거 아니냐, 축소하려고 한 거 아니냐 의심을 받고 비판을 받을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대표님?
네, 반성하고.
적어도 국가기관 통신망을 자처하고 있는 또 KT면은 SKT 사고도 있었고요. 그렇다면 뭐가 발견됐다 하면은 가입자 늘리고 파는 거가 중요한 게 아니고 또 보안에다도 충분한 경각심을 갖고 대응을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대표님, 방금 얘기했습니다만 SKT 사고 이후에 KT 신규 가입자 수가 얼마나 늘었는지 알고 계세요?
<clears throat> 약 알뜰폰까지 합하면 약 100만 가까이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평균 22만 명 넘게 늘었어요. 알고 계시죠? 월. 그분들이 요즘 뭐라고 하는 줄 아세요? KT로 옮긴 지 겨우 한 달 됐는데 이제는 또 어느 통신사로 가야 하나. 이거 제 얘기 아닙니다. 이번 사태 터지고 기사에 커뮤니티에 남긴 우리 국민들의 한탄입니다. 좀 찾아보세요. 오늘 여기서 지적받고 끝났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네, 그렇게 하겠습니다.
이제는 이동통신은 우리 국민들에게 필수 불가결한데 어디로 가야 하나, 이런 정말 국민들의 뭐라고 해야 됩니까? 자조 섞인 탄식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제가 SKT 때도 유영상 SK 대표에게 물어본 게 있습니다. 이번 해킹 사고로 인해 유출된 가입자 식별번호 IMSI, 단말기 식별번호 IMEI, 전화번호, 이게 개인정보 아니냐 물은 적이 있어요. 왜 김 대표님한테 묻겠습니까? 묻겠습니다. 이거 개인정보 맞지요?
네, 개인정보로 알고 있습니다.
알고 있는 게 아니고 개인정보죠.
네.
그럼요. 개인정보 보호법 제가 안 읽어드려도 나오지 않습니까? 근데 여기에서 유출된 개인정보가 또 다른 정보를 만났는지 이건 뭐 발표해야 되겠습니다만, 결과적으로 또 무단 소액결제라는 실제 금전적 피해가 나왔습니다. SKT에서는 실제 금전적 피해까지는 밝혀진 건 없지요.
네.
어떤 사태가 더 심각합니까?
제 생각엔 뭐 양쪽 사태 다 심각하지만 실질적으로 금전적 피해 발생한 게 아주 더 심각하다 생각합니다.
그렇습니다. 그리고 경찰이 수사당국이 용의자 2명을 체포했습니다만 지금 주범이라 할 수 있는 범인은 잡히지 않은 거 아닙니까? 실제로 우리 국민들 불안이 커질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이거 한번 보십시오. KT 고객 안내 및 케어 방안 1, 2, 3번. 이거 내가 우리 김영석 대표께 읽어보라고 하고 싶을 정도예요. 그거 떠 있으니까 한번 보십시오. 1번이 금전적 피해가 발생할 경우 피해가 생기지 않도록 100% 책임지겠다. 피해가 발생한 고객에게는 신속하고 정확하게 안내해드리겠다. 3번이 신속하게 피해 고객에 대한 추가 보상을 마련하겠다. 이런 고객 안내와 케어 방안이 KT 보안망의 신뢰를 잃어가지고 정말 어디로 떠나야 될지 모르겠다는 고객들에 대해서 이게 정확한 방안이 된다고 보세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제가 이거 고객 안내 케어 방안은 초기의 버전 아닌가 싶고요. 실제로는 이거보다 더 강화하게 확실하게 해서 고객과 국민들한테 알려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당연하지요. 그 KT 이용 약관 보면은 회사의 귀책 사유가 인정되면 위약금을 면제할 수 있다고 적시하고 있습니다. 맞습니까?
네.
그러면 정말 제가 국민 입장에서 볼 때는 너무나 힘드시겠지만은 또 이런 문제가 있으니 옮긴다거나 할 경우에 회사 내부적으로 위약금 면제에 대한 검토하고 있습니까?
2만 30명 피해가 발생한, 정보 유출까지 피해가 발생한 고객에게는 적극적으로 검토하고 있고,
아니, 피해가 발생하지 않았더라도 회사의 귀책 사유가 있기 때문에 더 이상은 KT에 있을 수 없다 하는 고객이 당연히 있을 수 있는 거 아닙니까? 그분에 대해서는 전혀 생각 안 하고 계세요?
생각은 하고 있지만 어쨌든 그 조사 결과, 최종 결과를 보고 그다음 피해 내용도 고려해서 검토를 할 예정입니다.
실제 금전 피해가 없었던 SKT가 지금의 KT처럼 안일하게 또 초기 대응을 했습니다. 결국은 국민들의 요구에 따라서 또 정부에 따라서 정부의 조치에 따라서 다 이렇게 했어요. 저는 지금부터라도 우리 김 대표나 우리 KT 임원진들이 진짜 KT를 그동안 아끼고 사랑하는 우리 국민들이 원하는 게 뭔지 고민하십시오.
네, 알겠습니다.